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PLC 기초 아홉 번째 시간이네요, 벌써. 오늘 여러분들하고 할 얘기는 음변환 검출 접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타임 차트를 보시면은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쪽, 시작하는 쪽을 상승 엣지, 내려가는 쪽을 하강 엣지 이렇게 정의를 해요. 그래서 이게 상승 펄스, 하강 펄스 이렇게 정의하죠. 보시면은 PB1을 누르고 나서는 동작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하나도 없다가 놓는 순간에 PL1번이 점등이 됩니다. off에서도 PB2도 누를 때는 아무 동작이 변화가 없어요. 그러다가 놓는 순간에 소등이 됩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음변환 검출 접점. 이것은 시퀀스상으로는 해석이 안 돼요. PLC에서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음변환 검출 접점 그러면은 1스캔 타임 중 하강 엣지에서만 한 번, 딱 한 번만 동작하는 거예요. 1스캔 타임 동안. 그 다음에 CTU 명령어라는 것은 뭐 카운트 명령어잖아요. 우리가 뭐 전 시간에도 해봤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려운 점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교 명령어 이걸 써서 타임 차트를 한번 프로그래밍 하는 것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 차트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 PB1을 눌렀다 놓을 때 PL1이 점등됩니다. 그러면은 놓았으니까 스위치를 이제 눌렀다 놨으니까 계속 들어야 되니까 이제 자기 유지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런 동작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타임 차트는 PB1번 스위치를 한번 눌렀다 놓을 때 PL3, 두 번째 눌렀다 놓으면 PL2, 세 번째 눌렀다 놓으면 PL1번이 점등이 됩니다. 그러다가 네 번째 누르면은 눌렀다 놓을 때 전체가 다 소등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이 타임 차트 여러분들 잘 해석 잘 하셔야 되고요. 이게 시작점이냐 끝날 때점이냐에 따라서 포지티브를 쓰느냐 아니면은 네거티브를 쓰느냐, 이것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 하는 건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새 프로젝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음변환이라고 한번 넣어보죠. 뭐 음변환 접점 뭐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SGB 뭐 하시는 건 다 알죠. 이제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변수에서 이것을 해야 바로바로 입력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변수 설명을 집어넣어야. 그래서 PL 1, PB 1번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이놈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P40으로 가죠. P40, PL 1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또 이렇게 그냥 내려놔요. 내려놓고 시작을 하면 되겠죠. 자, 프로그램 짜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자기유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음변환 접점을 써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Shift F2, Shift F2, 그럼 PB 1번, 그죠? 확인. PB 1번 됐죠? 그 다음에 이제 F9 눌러서 PL 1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PL 1번. 자기유지 걸어야 되겠죠? 자기유지는 PL 1번 그랬으니까 PL 1번 이렇게 걸으시고, 그 다음에 Shift 저기 F6 눌러서 세로선 그으시고, 이제 브레이크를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끊는 것은 그냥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 PB2를 그냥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Shift 2를 눌러서요. PB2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부 릴레이 M 뭐 0번이라고 그러죠. M0번을 하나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M0번으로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M0번 이렇게 겁니다. 이렇게 걸면은 이제 이걸 눌렀다 놓을 때 이게 이제 끊어지니까 놓을 때 끊어지니까 이제 정지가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여러분들한테 뭘 설명을 드렸었느냐면 set reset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걸 쓰면 돼요. Shift F2 PB1번 이렇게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F Shift set이니까 F3죠. F3를 눌러서 M 뭐 10번 한번 해보죠. 그냥 M 10번. 그 다음에 다시 Shift F2를 눌러서요. PB2 똑같아요. 그 다음에 F9를 F9가 아니죠. Shift F4를 눌러서 M 10번, 아까 10번 했으니까 지금 이 set reset은 아시죠? 내부 릴레이 10번 내부 릴레이를 동작시켜라. 10번 내부 릴레이를 리셋시켜라 하는 그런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일반 접점 쓰시면 돼요. M10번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을 잡아내면 되겠죠. BL1번. 실질상 이렇게 똑같이 짜면은 동작은 안 씁니다. 이중 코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위에 걸 짜시든지 아래 걸 프로그래밍을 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서 동작을 시켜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자, 이해됐죠? 그래서 위에 건 자기유지, 아래 것은 set reset 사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른쪽 타임 차트 한번 보죠. 그죠? 이때도 똑같죠? Shift F2를 눌러서 PB1을 이렇게 동작, 접점 만들고요. 이젠 타이머, 카운터잖아요. F10을 눌러서 CTU 띄우고 C11번 이렇게 한번 해보죠. 띄우고 4회. 아까 4번 누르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운터가 이제 만들어지죠. 그럼 리셋 조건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리셋 조건도 이제 비교 명령어를 우리가 써봤잖아요. 그죠? F10을 눌러서 부등호 넣고요. 는, 그죠? 띄우고 C11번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11번이 네 번째 오면은, 네 번째 누르면은, 그죠? 이렇게 네 번째 누르면은 리셋 시켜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Shift F4죠. 그래서 C11번 이렇게 하면은 이 리셋은 그런 거예요. 11번째 카운터에 C4가 입력이 되면은 이 숫자를 다 클리어 시켜라, 리셋 시켜라 그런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카피 하나 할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카피 된다고 그랬죠? 그죠? 3회 고치시고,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3회가 동작했을 때는 뭐예요? PL1이에요. 그죠? F9를 눌러서 여기가 이제 PL1번 이렇게 3회가 동작했을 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맞죠? 3회가 동작했을 때는 PL1 이제 전체 복사할게요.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예요. 항상 2회가 됐을 때, 2회가 됐을 때, 그죠? PL 2번이죠. 1회가 됐을 때는 첫 번째 동작을 하면은, 그죠? 이럴 때는 PL 3번이죠.
이렇게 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오른쪽 타임 차트의 프로그래밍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죠? 뭐 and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한번 짜놓은 프로그램을 한번 볼게요. 자, 시뮬레이션 한번 시켜볼게요. 시뮬레이션 똑같으니까 시뮬레이션 한번 시켜보고요. 자, 보세요. 이제 PB1을 누르면 동작 안 해요. 그죠? 눌렀는데 동작 않잖아요. 이해되셨나요? 놓을 때 한 번 더 누르면 끊는 거죠. 요때 이제 PL1이 들어오잖아요. 이해됐어요? off도 마찬가지예요. 누르면 동작 않겠죠? 여기 PB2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동작 됐죠? 자, 누르면 동작 안 해요. 그죠? 놓을 때, 놓는 순간 off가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누르고 있으면 동작 안 됩니다. 놓을 때 동작하죠. 이해됐죠? 리셋도 마찬가지예요. 누르고 있으면 동작 안 돼요. 언제? 놓을 때 동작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까 타임 차트의 첫 번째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이번에는 카운터 사용하는 거요. 카운터를 썼을 때, 카운터 접점을 써서 우리가 했을 때 어떻게 동작한다 그랬어요? 자, 눌렀을 때는 동작 않고요. 놓으면 PL 3번이 동작하는 거죠. 또 한 번 이해되셨죠? 이렇게. 그래서 왜 PL 뭐 1, 2, 3이 아닙니까? 라고 또 저한테 얘기하시면 안 되죠. 위에 1, 2를 썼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3, 4, 5 이렇게 쓴 거예요. 이중 코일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똑같은 것을 다른 쪽에 이중으로 두 번씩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자, 한 번 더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세 번 눌렀으니까 한 번 더 누르면 리셋 되죠. 다 리셋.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타임 차트에 보시면은 지금 이 동작을 지금 한 거예요.
자, 이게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예요? 잠깐 동영상이니까 지금 뭐 제가 어설픈 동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동영상이니까 잠깐 세워놓고 프로그램 그대로 짜서 여러분들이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카운터 써서 비교 명령하고 카운터를 써서 이제 스위치를 한 번 눌러, 두 번, 세 번, 네 번 눌렀을 때의 동작사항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또 프로그램 짜서 한번 해보시고요. PLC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PLC에다 직접 명령어를 보내서, 그러니까 전송을 해서 프로그램을 전송을 해서 거기에서 테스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걸 하는 방법은 나중에 제가 이제 PLC 테스트에 전송하고 그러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그냥 시뮬레이터 갖고 그냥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